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카오리즘의 피터정입니다. 여러분 해외여행 자주 가시나요? 이천십팔 년도 대한민국 국민의 해외여행자 객수가 삼천만 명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이게 왜 어마어마한 숫자냐고요? 우리나라 인구의 두 배가 넘는 옆나라 일본의 해외여행자 객수보다도 많은 수치고요. 우리나라 인구를 추정치로 오천이백만이라고 가정했을 때 절반이 넘는 수치죠. 그만큼 마카오리즘 여러분의 호텔 투숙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오늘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해외 여행자 객수에 걸맞게 마카오리즘이 정리한 호텔 에티켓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Macaolism,
자신의 자리를 지키세요. 급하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의 차례를 뺏지 마세요. 특히 카운터에서 다른 사람이 상담을 시작하고 있을 때 대화를 가로챈다면 이건 빵점이겠죠. 여러분이 급한 만큼 다른 사람도 급할 수 있으니까 명심하세요. 호텔 내에서는 가급적 정숙하세요. 호텔 내에서 뛰거나 소리 지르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인상을 찌푸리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도에서 소음을 만든다면 다른 사람의 귀중한 시간을 방해할 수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기 바랄게요. 객실은 가급적 깨끗하게 사용하세요. 여러분께서 사용하신 그 객실은 누군가에 의해 다시 청소되어야 합니다. 이 점 꼭 명심하세요. 목욕 가운과 수건 등의 호텔 물품은 가져가지 마세요. 호텔 물품은 호텔의 자산입니다. 이러한 어메니티가 마음에 드신다면 정식적으로 구입하시길 바라겠고요. 기념품이 필요하시다면 기념품 샵에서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영장에서는 수영장 안전수칙을 꼭 지키세요. 당신의 안전뿐만 아니라 제삼자의 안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받고 싶지 않은 만큼 피해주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연 객실 내에서는 꼭 금연하세요. 이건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래도 객실 내에서 흡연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흡연 객실을 예약하세요. 내 짐을 도와주는 벨보이에게 소액의 지폐로 팁을 주는 건 어떨까요? 그렇다면 벨보이의 마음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도 훈훈해지겠죠? 다른 투숙객들과 눈이 마주친다면 가벼운 인사를 나누는 건 어떨까요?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대화가 아니라면 가벼운 눈인사나 간단한 대화는 여행에 여유를 줄 수도 있겠죠?
Macaolism.
제가 알려드린 호텔 투숙 에티켓 어떠셨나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생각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혹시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호텔 투숙 전에 에티켓이 필요한 친구분에게 공유하는 거 망설이지 마세요. 에티켓은 내가 중요한 만큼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거라 생각하는데요. 호텔 에티켓을 지킨다면 여러분의 해외여행과 여러분의 해외 호텔 투숙이 좀 더 여유로워질 거라 확신합니다. 다 같이 하나 되어 배려할 때 즐거운 투숙이 될 수 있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저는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쪼이낀!